아, 지금 보이실란지 모르겠는데 도대체 뭐 우에 흥기길래 한 대, 두 대, 세 대. 붕어도 그 인물 있다 카디 야는 장동거이 붕어다. 어떤 데 가면 옥동자 같은 붕어도 있는데 그지? 붕어가 멋집니다. 와, 길이 험난합니다. 오, 워, 워, 워. 지에스! 자리가 있다. 나이스. 우와, 뭐가 물이 왜 이리 많이 빠졌노? 자, 안녕하세요. 어비낚시의 어비입니다. 예. 와, 날씨 장난 아닙니다. 겁나 뜨겁네. 저번 주에 아 여기 왔었는데 자리가 없었거든요. 어, 오늘 아 자리가 있습니다. 예. 오늘은 근데 희한하게도 조사님들이 없네요. 저번 주에는 진짜 사람 많았거든요. 자리가 없었습니다. 뭐 저쪽에부터 애가 지금 저 자리도 사람들이 다 들어가 있었고, 저녁에 뭐 한 열대 분 정도 들어왔었거든요. 이 저수지에. 아, 여기 수세미하고 지금 일부 부들밭이 있고 마름 좋습니다. 아, 부들밭 형성 잘 돼 있네요. 그죠? 야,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짧은 데 위주로 또 편성해 볼 수도 있고, 저쪽에는 그나마 뭐 한 사 점 사 칸대, 뭐 오 칸대 미만 정도 들어가겠네요. 포인트 좋습니다. 어, 물색도 좋고요. 물은 애분 많이 빠졌습니다. 그죠? 저번 주에 제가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어, 여기 자리 없어 가지고 제가 그때 낚시를 못 했거든요. 어, 오늘 조금 이제 일찍 와가지고 마침 자리가 있어서 여기 혹부리 붕어가 나온다는 의성에 있는 저수지거든요.
여기는 배스도 많이 유입이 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여건이 상당히 좋거든요. 앞에 부들밭에 어, 마름 수샘이 잘 형성이 되어 있는 상류권에 예, 위치했습니다. 어, 수심은 어, 대략 한 팔십에서 미터 삼십 정도까지 나오는 그런 포인트에 제가 왔습니다. 예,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. 오늘 혹부리붕어 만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열심히 한번 해볼 수 있는, 예, 어비낚시 스토리 저와 함께 가보시지요. 고고! 예. 아이고 덥다. 엄청 덥다. 날씨 한번 장난 아닙니다. 오늘 삼십육 도까지 올라간다 하는데 그래가 가나 사람이 없어야. <laughs> 나는 좋다. 아따 덥다 더워. 쉬엄쉬엄 해야 되겠다. 이게 잘못하면 더위 묵겠다. 자, 쓰레기 제가 항상 누누이 강조하는 거지야. 어, 넘 건 안 치워도 지 거는 가가자, 뭐 이런 취지인데, 제 마인드인데, 오늘 제 자리는 좀 많이 지저분해서 뭐 이런 맥주, 캔, 모기, 향 이런 거 쓰시고는 그냥 그대로 두고 갑니다. 아, 참 답답합니다. 우리 그 저 어비낚시 구독자님들은 아마도 이렇게 쓰레기 버리시는 분 없을 겁니다. 지 거는 지가 가갈 깁니다. 아, 이거는 좀 아닙니다. 옥수수 물은 요렇게, 예, 비워 가지고 요 물은 또 글루텐 만드는데 또 사용할 겁니다. 어, 일단 옥수수 밑밥 한번 쳐볼게요. 붕어 낚시도 이게 유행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예전에는 그 뭡니까, 그 저거 많이 썼죠. 콩, 메주콩, 그러고 새우 낚시 많이 했었죠. 어, 요즘에 이제 요렇게 옥무침이라 합니까? 예. 자, 오늘 옥무침 한번 써볼 겁니다. 자, 옥수수 국물 한 컵에 글루텐 한 컵. 오케이. 좋다. 좋다. 잘 들어갔다. 예, 영상 촬영 중에 어, 구독자님 오셔가지고 저를 또 알아봐 주시고 감사합니다. 즐겨보신다 하시네요. 어, 다른 분들도 어비 영상 보시면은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잘 들어갔다. 여기는 의성권이다. 혹부리 붕어가 나온다는 아주 유명한 포인트다. 저번 주에 일찍 왔으나 자리가 없어 다른 포인트로 낚시를 하였다. 그래서 그런지 엄청 설렌다. 정말 멋진 혹부리 붕어를 만날 수 있을 것인가? 다른 조사님의 혹부리 붕어를 어비는 보았다. 그래서 기대가 크다. 자, 제가 한 열두 시 한 반 돼가 이어 들어왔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한 두 시 반 됐습니다. 지금 사람들이 거의 가득 찼습니다. 자리가. 자리가 없어요. 오늘 다행히 저한테 뭐 밤에 고기 한 개 주실란가, 어, 이렇게 자리를 비워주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옥수수, 글루텐, 고래 찡가 놨는데 분위기는 좋습니다. <laughs> 예, 이래 많이 더워도 이래 물가에 오면 이래 어린아이처럼 이래 좋아해. 예, 공감하시지요? <laughs> 빨리 더워도 빨리 물가로 빨리 이래 나오이소. 나아가 낚싯대 또 던지고 붕어 얼굴도 보고 그러고 또 놔주고 쓰레기는 가가고 아시지요? 피서 뭐 따로 있습니까? 저는 이런 게 피서입니다. <laughs> 예, 밀키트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가스 사용할 때 차 안에서는 이렇게 문을 열어놔야 됩니다. 예, 문을 항상 환풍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. 자, 야채 볶음밥. 어, 요즘에 요래 뭐 잘 돼 있습니다. 그냥 이래 놓고 간단하게만 그냥 볶으면 기름도 다 둘러져 있거든요. 이건 맛있더라고. 오늘은 점심 겸 저녁 다섯 시입니다. 지금 배가 고프네. 이제 한 여섯 시 반 됐거든요. 해가 여 머리 위로 뒤쪽으로 여기로 넘어갑니다. 근데 요즘에 날씨가 예사롭지 않습니다. 습하기는 또 얼마나 습한지. 아, 기온이 덥고 습하니까 땀이 막 주르륵 내립니다. 그냥 이런 날 낚시한다고 이래 물가에 나왔는 사람들은 다 진짜 대단한 사람들입니다.
그러고 여기가 수심이 그래 안 깊거든요. 뭐 일 미터 이십 미만, 뭐 팔십, 육십 뭐 이래 되는데, 더비기네 수온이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라있기네 뭐 수온이 올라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기들이 조금은 더 깊은 데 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아, 다행히 뭐 배수하진 않거든요. 밤에 돼가 조금 이렇게 선선해지면은 조금 안 낫겠나 싶습니다. 아이고 참, 디네 이래 열심히 하는데 한 마리 올라와 줘야 되겠는데, 이 앞에 막 배스들이, 잔챙이 배스들이 한 거 들어와 있네. 휴, 덥다 더워. 자, 오늘은 제가 어망을 안 피습니다. 아씨, 매번 어망 먼저 던지, 물속에 던지 놓으면 고기 못 낚더라고요. 나름대로 징크스가 있습니다. 그래가 오늘은 어망 안 펼쳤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망 던지 놓고 꽝치가 어망 말룰 때 그때가 제일 기분이 별로입니다. 그래가 오늘은 어망을 안 던져놨었기네 밤에 한 마리 안 보겠습니까? <laughs> 아이고, 이제 별, 별 소리를 다 하지요. 아휴, 더워가 막 더위 묻는가. <laughs> 아이고, 이제 막 해도 싹 지고 이제 본격적인 낚시 한번 해봐야 되겠네.
아이고, 또 불키나띠마 또 벌레가 달라드네. 지금 시간이 이제 한 열 시 돼 가거든요. 입질 없이 조용합니다. 그리고 이제 물이 조금 빠졌어요. 지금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지금 물 빠졌는데 찌가 좀 올라오길래 조금씩 뭐 빠른 배수는 아닌데, 여기는 수심이 낮은 지역인데 또 그 수심이 얕은 지역인데 물까지 빼니까 조항이 좋진 않네요. 아, 그래도 또 열심히 한번 또 한 방 또 걸릴 수 있으니까, 예, 좀 더 기대해 보겠습니다. 낚시를 하러 가면 그곳에마다 이벤트들이 발생하게 된다. 자, 오늘은 보시다시피 벌레들이 엄청 달라든다. 불을 못 켜겠다, 불을 못 켜겠어. 그리고 낮에는 배수를 하지 않았으나 밤이 되자 서서히 배수가 이루어지고 있다. 아, 오늘은 물이 얼마나 빠질라나? 또 어떤 이벤트가 있을 것인가? 어비는 어설픈 찌만 바라보고 있다. 아, 오늘은 어망도 안 피는데 좋은 녀석 한 마리 주세요. 이렇게 기도합니다. 어디 혹부리붕어 나도 한번 만나보자. 자, 지금 수심이 물을 빼고 있습니다. 지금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물 빠졌거든요. 보시다시피 찌가 이렇게 다 떠버렸습니다. 답답하네, 진짜 답답해. 아, 지금 난리, 난리 나빴습니다. 아, 지금 네 시 반인데 거의 지금 배수가 거의 오 센티미터 이상 십 센티미터는 조금 안 되고 배수가 에프 많이 됐거든요. 그래가 제가 두 시 반 돼 가지고 도저히 뭐 입질이 없어 가지고 지금 찌가 지금 다 올라와 있는 거 보시다시피 배수가 너무 많이 돼 가지고 입질이 없었거든요. 그래가 한 잠들었는데 차에 들어가서 우리 이제 옆에 계신 조사님이 갑자기 이제 제 차를 문을 두드리시면서 이제 지금 고기 잡힌 것 같다 해가지고 <laughs> 부랴부랴 나왔는데, 아, 영상이 찍히진 않았거든요. 아, 혹부리 붕어 자동빵 한수했습니다. 붕어 어마어마합니다. 예, 그냥 뭐 월척 이상 되고요. 근데 제 전박이 지금 엉망돼 붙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지금 보이실란지 모르겠는데 도대체 뭐 우에 흥키길래 한 대, 두 대, 세 대. 아, 지금 아, 와, 자닥개가 생쇼를 했네. 어, 우리 옆에 계신 조사님 아니었으면 아, 이 혹부리 붕어 오늘 못 볼 뻔했습니다. 자다 일라가 이쪽에 보니까 나는 이게 여기 옥내림대에서 입질이 받았는 줄 알았는데 옥내림대로 제가 떠가지고 뜰채로 떴거든요. 카메라를 영상에 못 담았습니다. 이게 잔다고 카메라를 안 돌려가지고 그래가 이제 옥내림 낚싯대를 들었는데 고기가 딸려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뜨긴 떴는데 알고 봤더만 옥내림 바늘이 아니고 지금 다른 바늘에, 그러니까 사 점 사 칸대 좌측에서 입질을 받아 가지고 세 대 감고 한번 건너뛰어 가지고 또 세 대 감고 총 여섯 대를 감았습니다. 혹부리 붕어거든요. 이거 지금 담아 놨는데 기가 막힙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날 샌다 이제. 와, 이거 안 보이죠? 이거 안 보이죠? 하, 진짜 기가 막히죠? 혹부리. 와, 떨린다 떨리. 이게 바로 혹부리입니다. 아.
왔다! 뭐고? 우와, 이거 뭐고? 아이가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에이, 뭐고 남생이다. 자, 이 남생이는 잡으면 안 되거든요. 천연기념물이라서 요거는 바로 살려줄 수 있도록 할게요. 남생이 옥수수 먹고 나온다. 옥수수 먹고. 자, 넌 가거라. 간다, 간다, 간다. 어이구, 간다, 간다. 우리 요 사장님 덕분에 제가 자다가 저쪽에서 자동빵, 그래가 제가 찌를 선물 드렸습니다. 우리 사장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 사장님 덕분에. 예. 아이고. 우와. 와, 붕어가 미쳤다, 미쳤어. 와, 붕어가 진짜 너무 이쁘다. 아, 바늘은 뱉었네.
저런 거 옷 진짜 겁나겠다.
자, 재보자, 다시. 우와. 우와. 정확하게 삼십육 점 오.
그래, 주워 된다.
예. 정확하게 삼십육 점 오. 이야, 고기 한 번씩 기가 막히네. 우와, 이 대가리. 이 뚱뚱한 거. 와, 진짜 환장하겠다.
엄청 중하네.
와. 야, 보시죠. 아이, 감사합니다. 짜잔. <laughs> 와, 고기가 막, 이 뚱땡이 보이소. 이야, 대단하지요? 이 혹 봐라, 혹. 이야. 오, 어, 야, 살려줄게. 자, <laughs> 고맙습니다. <laughs> 덕분에 잡았어요.
이제 살려줘야지. 자, 니 원래 니가 살던 곳으로 가거라. 조심히 잘 가그래. 자, 우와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야, 고기 진짜 참하다. 자, 여기 의성에서 멋진 붕어, 혹부리 붕어 만나고 어비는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아쉽긴 해도 찌맛을 못 봐서 아쉽지만 그보다 더 값진 혹부리 최대어, 저한테는 최대어입니다. 멋진 붕어 한 수 있습니다. 혹부리 붕어 최고네요. 아이고, 일반 토종붕어 하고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. 야, 토종붕어 사자 이상, 그 이상 버금가는 그런 좋은 붕어 만나고 갑니다. 오늘도 즐거웠습니다. 어비낚시의 어비였습니다. 안녕. 붕어도 그 인물 있다 카디, 야는 장동거이 붕어다. 어떤 데 가면 옥동자 같은 붕어도 있는데 그지야. 붕어가 멋집니다.